오늘은 아직 안 왔으니까 3, 3 이렇게 칠게. 3, 3명, 3명, 3명.
아, 들어오셨구나. 예. 안녕하십니까.
네. 가볍게 치세요, 가볍게.
네, 차가워.
네, 쭉. 쭉.
어우, 야,
너무 너무 더. 천천히, 천천히. 톡, 톡. 몸풀기, 몸풀기, 몸풀기. 오케이. 몸풀기.
나가자, 자꾸. 마중 나간다.
몸풀기, 몸풀기. 오케이. 쭉. 오케이. 쭉. 빵.
보험회사 이런 데서 막
쭉. 나가지 말고. 쭉. 오케이.
빼고 빼고.
쭉. 앞에 쭉. 감지 마요. 던져요. 오케이. 쭉. 빵.
그나마 그때도 탔어 안 나왔겠어.
쭉. 오케이. 쭉. 빵. 다섯 개.
네.
쭉. 빵.
오, 다가간다.
쭉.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둘, 셋, 빵. 하나, 둘, 셋, 빵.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감았어, 감았어.
아, 감으면 또 이러네.
오케이, 빠르게.
뜯어내고 다시 박았어요?
쭉. 하나, 둘, 셋.
뜯어내고 다시 박았어요? 저기 경상 거기 거기 가구 던지 말고
더 임팩. 넷, 다섯, 임팩. 여섯. 위로 가야 돼, 그냥. 힘들어. 밑으로 가면. 정말 밑으로 오면 힘들어.
네.
오케이. 둘, 셋,
1단지 2단지.
오야.
넷, 다섯. 나가지 말고. 여섯. 나가지 말고.
어우,
일곱. 아! 여덟, 아홉. 아!
와. 와. 다리가 안
안 튀겠다.
괜찮습니다.
오케이. 아,
다리가 안 쏘진다.
네, 하나씩. 하나, 둘, 하나, 둘, 빵. 오케이. 하나, 둘, 백. 감았다, 감았다. 쭉. 오케이. 하나, 둘, 빵.
다리, 다리, 다리.
오케이. 쭉. 오케이.
아, 대성리.
오케이. 둘, 셋, 빵. 하나, 둘, 빵. 아, 라스트. 쭉. 오케이. 천천히.
안 좋은데.
동훈아, 더 칠 거야.
예.
한 번 더.
가십니다.
네, 쭉, 빵. 쓰지 말고. 쭉. 오케이. 쭉. 오케이. 쭉, 빵. 이 다리가 여기서 멈춰요, 여기서.
아,
그러니까 허리 돌아가는 건 좋은데, 돌아가는데 여기서 이게 놔둬버리니까 같이.
안 와요. 네. 네.
쭉. 오케이, 오케이.
아니 저희도 제일 오래 하신 분은 그땐 자기가 나누는 거 다 했다 하더라고요.
네, 쭉. 네, 아, 잘랐다.
아, 이런 거 이렇게 치면 안 돼.
하나, 둘, 빵.
500 이상 못 가져갔어.
하나, 둘, 빵. 오케이.
더 많이 해도 못 가져갔어.
여기 아우트.
수수료가 없어, 수수료가 아니었나 봐요.
오케이, 빵.
묶어.
쭉, 빵.
5개. 네.
홈쇼핑 하나에 뭐 300원.
아, 쭉. 오케이.
일반 막 900원, 1,000원 그렇지.
네, 둘, 셋, 빵.
빨간 송장 있잖아요.
나오지 말고. 하나, 둘, 셋, 빵. 두 개, 빵. 오케이, 더. 라스트. 오케이.
거기에 딱 사인 받고 그거 모아서.
양호.
이제 들어오세요. 쭉, 빵.
아이고, 너무 힘들다.
앞에서. 더 던져. 팔. 오케이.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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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그러니까 지금 아웃도 약간 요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게 아웃면 내 팔이 여기서 위를 약간 느낌이 이대로 들어가야 돼. 들어갔어 이렇게. 빵. 오케이, 오케이. 딱 여기 기준이에요. 여기 기준. 쭉 빵.
아우.
빵. 오케이. 둘, 셋, 빵. 더 들어가야 돼, 골반. 빵. 오케이. 라스트. 쭉 빵.
아, 약간 밀렸다.
하나 더.
잠시만요. 아, 오늘 이렇게 땅에 안 서지는 느낌이에요.
쭉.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네.
수비, 수비. 고맙습니다.
됐습니다. 이제 위에 봐요.
아이고.
찍고 이렇게 돌려. 이거 칠 때 이렇게 돌려.
네.
오케이.
아, 이런 거 치면 안 되는데.
빵. 오케이. 빵. 오케이. 세 개.
네.
빵.
아이고, 이러면 안 돼. 너무 나간다.
예, 나이스. 라스트.
One more.
오케이. 빵.
아, 아니에요.
하나 더.
아, 그래. 마무리.
오케이. 끝에 맞았죠.
네?
끝에 맞았죠.
네. 아, 자꾸 제가 나가요.
미리 열려서 그래.
불러 나와야 되는데.
아, 수고하십니다. 퍼스트. 아, 수고하십니다.
아니에요, 먼저 하세요.
퍼스트.
나이스!
오, 야, 눈부셔. 아.
우와!
오, 야, 눈부셔.
나이스!
아!
나이스! 너무 뒤로 가는 거야. 나이스!
아, 나이스. 여유. 헐!
아, 나이스!
아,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나이스! 아우, 나이스!
어. 오, 조심, 조심. 넥스트.
신발 바꿔야겠다.
죽고, 바로!
아이! 아!
오, 조심, 조심.
신발 바꿔야겠다. 신발 바꿔야 돼.
죽고, 바로!
어이.
와, 글러브 차가워. 우와. 아우야.
아, 너무 뭔가 부자시로. 아, 났다. 아, 나이스. 아, 이거 공이 오는 게 안 보이냐. 오, 오.
이게 왜 안 되지?
우와!
마지막. 나이스. 나이스. 마지막. 나이스.
아!
진짜야 이거. 진짜 날리고
아! 어우, 야, 너무 <laughs> 지나가 버렸다. <laughs> 지나가 버렸다. 에, 하나 더.
나이스 캐치.
오, 뭐야.
어우, 야, 지나가 버렸다. 에, 하나 더. 나이스 캐치.
아, 길다. 아, 왜 안 놀리냐.
오, 나이스. 아, 나이스.
와, 아. 아, 이거 너무 짧다.
아, 졌다. 빨리 와요. 오케이. 너무 sorry.
아, 이거 너무 짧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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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오, nice.
아, 이거
오, 나이스, 나이스.
아니, 정확하게. 정확하게.
이게 점프해서 던지는 게 힘들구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손 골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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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골라야 돼. 라스트, 화이팅, 화이팅! 됐다, 됐다. 아! <laughs> 아, 아까워. 아, 힘내세요, 힘내세요, 좀만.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아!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됐다. 오케이. 아씨, 나의 미래다, 씨. 하나. 오케이. 셋. 아우, 야, 좌로 우로 계속 찢어주시네. 넷.
너무 숙이지 마, 너무 숙이지 마, 상체.
아이고.
상체 너무 숙이지 마요.
다섯. 아, 다섯, 다섯, 다섯. 아! 하이! 으아, 너무 멀다! 와! 아, 다리 아파! 아! 네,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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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슛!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잡았잖아요. 너무 안 멀어. 에이. 오케이, 여기. 잡았다. 오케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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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여기.
아, 다리 아파!
오케이. 아! 라스트! 오케이. 에이!
아! 아, 이거 너무 어렵게 치신다! 오! 네, 떨렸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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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히 한다 했어. 아!
오케이. 에. 아, 이런 거 이거 유튜브. 아! 아, 이거 유튜브 가 나왔다. 하나. 둘. 오케이. 좀 뒤로 가세요. 오케이.
내가 3이닝 무실점은 힘들 것 같고.
오케이. 오케이.
예.
라스트!
예, 중학교.
라스트! 라스트!
투수 출신이에요.
아!
제네시스 타주 계세요. 제네시스. 아, 차 옆쪽으로 좀 이동해 주세요. 이따 또 대표님 들어오면 차 빼달라고.